안녕하세요, 이차영입니다. 오늘은 건식난방과 습식난방 이야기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바닥 난방 방식이 습식인데, 습식은 난방관을 깔고 그 위에 20mm 정도 시멘트 몰타를 타설합니다. 반면 건식 난방은 몰타를 타설하지 않고 시공합니다. 건식 난방에는 온수 난방관을 이용하는 방법부터 전기 필름을 사용하는 방법까지 다양한데, 여기서는 습식 난방에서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보일러를 사용하고 온수 난방관을 사용하는 건식 난방 방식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건식 난방은 업체에 따라 다양한 모양으로 시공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대부분 온수 난방관 위에 전도성이 높고 얇은 금속 계열의 판을 까는 방법으로 시공합니다. 건식 난방관은 보통 습식에서 사용하는 관보다 가는 것을 사용하고 단열재로 만들어진 깔판 위에 난방관을 끼우는 방식으로 시공됩니다. 이렇게 시공하면 난방을 시작하자마자 바로 바닥이 따뜻해지는 효과가 있어서 열효율이 높다고 업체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건식 난방이 과연 연료비 절감 효과가 있을지 이론적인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완전히 단열되고 밀폐된 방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방의 외부 온도는 겨울철로 가정하여 영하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 방의 보일러를 통해서 데워진 물을 난방관을 통해서 지나가게 합니다. 그러면 그 열기가 방 안으로 전달됩니다. 이것이 보일러 난방의 원리입니다. 방을 데우느라 난방관의 물은 식게 되고 그 식은 물은 다시 보일러로 가서 데워집니다. 건식 난방과 습식 난방의 차이는 이 난방관을 덮고 있는 재질입니다. 즉, 습식 난방은 난방관 상단의 물질이 시멘트 몰탈 20mm 정도이고, 건식 난방은 알루미늄 판 등 두께 5mm 미만의 얇은 전도성이 높은 물질입니다. 뜨거운 물이 난방관을 흐르면서 이 난방관을 덮고 있는 물질을 데우고 이 물질이 데워지면 접촉하고 있는 공기를 데우게 됩니다. 시멘트 몰탈 20mm는 상당히 두꺼워서 데워지는데 시간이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면 건식 난방용 금속판은 수분 내에 데워지게 됩니다. 여기서 열 효율을 보려면 방 안으로 들어간 열의 총합만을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등유 1리터를 태워서 만든 난방수를 모두 방 안으로 보냈다고 가정할 때 방 안에 남은 열의 총량은 난방선을 어떤 재질로 덮었든 마찬가지입니다. 방 안의 열의 총량이 같다 하여도 사람이 느끼는 온도나 실내 온도는 다소 차이가 날 수 있는데, 그것은 각 재질별로 열 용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열 용량은 물체의 비열과 무게의 곱으로 구해지는데, 비열이 높은 재질일수록 잘 데워지지 않고 한번 데워지면 잘 식지 않는 특성을 가집니다.
습식 난방에서 난방선을 덮고 있는 몰탈은 무겁고 비열도 높습니다. 그래서 열 용량이 크게 됩니다. 반면 건식 난방에서 사용하는 얇은 금속판은 비열이 낮고 무게도 가벼워서 열 용량이 작습니다. 뚝배기와 스테인레스 대접을 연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열 용량이 큰 물질은 작은 물질에 비해서 더 많은 열을 품게 되므로 습식 난방의 경우에는 보일러에서 나온 열 에너지가 몰탈 부분에 상당량이 들어가 있는 반면 건식 난방의 경우에는 금속판의 열 용량이 적어서 대부분 공기 중에 열 에너지가 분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내 공기 또는 바닥을 통해서 사람이 감지하는 온도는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별 열 에너지 분포는 다를 수 있지만 방 안의 열 에너지 총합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하여 보일러에서 생성된 열 에너지만큼이 실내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방 안의 내용물이나 바닥 구조에 관계없이 같아야 정상입니다. 다수의 건식 난방 업체들은 습식 난방 방식에 비교해서 30% 이상 연료비가 절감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업체 중에 하나에서 제시한 시험 성적서를 보았습니다. 시험 성적서에는 습식과 건식 난방의 경우에 대해서 일정 온도로 난방하는 실험을 하여 연료 사용량을 측정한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림은 실내 온도를 22도로 설정하고 수시간 동안 가스보일러를 가동하였을 때 습식 난방과 건식 난방의 누적 가스 사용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그림에서 상단의 그래프가 습식, 하단의 그래프가 건식입니다. 누적가스 사용량에서 습식이 월등히 높습니다. 그런데 습식 난방의 경우 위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처음에 난방선 위에 시멘트 몰탈 등을 데우는데 상당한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그래서 그래프에 나타나는 바와 같이 처음 가동 시 목표 실내 온도로 올라가기 위해서 많은 가스를 소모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초기 몰탈을 데우는 부분을 빼고 그래프를 다시 그려보면 그림과 같이 됩니다. 핑크색의 그래프는 상단의 습식 그래프를 최초 보일러 가동이 중지하는 위치에 맞춰본 것입니다. 즉, 비어있는 집을 처음 난방하는 상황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난방을 하고 있는 방에서 실험을 했다면 이 그래프와 같이 초기 몰탈을 데우는 부분이 없어지게 되므로 그래프는 핑크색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그래프로 보면 습식과 건식은 가스 사용량에서 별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최종 사용량에서 습식이 조금 덜 쓴 것으로 보이지만 별 의미 없는 차이입니다. 이제 환기 상황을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완전한 환기는 방 안의 공기를 100% 외부 공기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외부의 공기는 영하의 기온으로 아주 차가운 상태로 가정합니다. 건식 난방의 경우 환기를 하게 되면 열 에너지의 대부분이 공기에 있으므로 방 안에 있던 대부분의 열 에너지를 외부로 내보내게 됩니다. 반면 습식 난방의 경우 바닥 몰탈이 상당한 열을 품고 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환기를 하면 이 바닥열은 외부로 뺏기지 않으므로 건식 난방에 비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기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빠르고 굵게 하는 것입니다. 즉, 빠른 시간 안에 환기를 완료할수록 에너지에서 이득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닥 몰탈의 축열 성능은 복사열에 대해서도 좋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즉, 남향으로 창이 있는 방의 경우 겨울 낮 동안 계속 해가 비치게 되는데 보일러를 가동하지 않아도 이 햇빛을 받아 바닥 몰탈은 상당히 따뜻하게 됩니다. 이 따뜻함은 해가 진 다음에도 오랜 시간 유지되므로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건식 난방에 사용한 금속판은 낮에 쉽게 뜨거워지지만 해가 없으면 바로 식어버려서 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건식 난방은 그 특성상 잠깐씩만 난방을 해야 하는 경우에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집을 주말에 하루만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습식 난방이 불리합니다. 방을 데우는데 오래 걸리고 데워놓은 바닥의 열은 집을 비우면서 낭비되기 때문입니다.